일본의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11월에 3.7%로 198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중동 위기가 석유 생산의 차질을 빚고 에너지 가격이 급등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 동안 일본이 인플레이션을 높이려고 노력한 끝에 일본 소비자들은 이제 정체된 임금에도 불구하고 더 높은 물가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은행 BOJ는 경기 부양을 위해 극도로 느슨한 통화정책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 초 10년 만기 국채 금리 상한선을 0.25%에서 0.5%로 올려 시장을 놀라게 했다. 그 결과 일본 통화는 미국 달러에 대해 급등하여 1990년 이후 처음으로 달러당 151엔을 기록했습니다. 생활비 일본의 물가 상승 충격. 약한 통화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높아진 높은 수입 비용을 가속화함에 따라 국가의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인플레이션율이 가장 낮은 나라 중 하나이며 치솟는 물가를 억제하기 위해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다른 G7 국가들의 추세에 맞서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간 인플레이션율은 7.1%인 반면 EU는 12.1%, 영국은 10.1%입니다.